이번에 준비한 전문가 세션에서는 차유진 KAIST 의과학연구센터 연구조교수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의료 진단의 혁신을 향한 의사와 인공지능의 공진화라는 주제로 강연을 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KAIST 의과학연구센터 차유진입니다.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의료진단의 혁신을 위해서 인공지능 연구 방법론의 또 다른 접근 방법인 의사와 인공지능의 협력과 공진화에 대한 관점의 소개와 사례 연구 소개를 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의료진단의 현재와 한계, 그리고 현재의 의료 인공지능은 어떤 패러다임을 가지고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발전을 할 것인지, 그리고 이러한 패러다임에서 나오는 문제점들을 어떻게 해결하기 위해서 의사와 인공지능이 협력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방사선 종양학을 전공한 전문의이면서 또 인공지능으로 공학 박사 학위를 받았고요. 먼저 제가 이제 의료진단의 현재와 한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시게 되면 이제 통계청에서 발표한 이제 통계 한국인의 사망자 원인별 사망률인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게 포인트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2021년도까지 보시면 갑자기 이제 폐렴으로 사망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원인을 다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바로 이제 COVID-19 때문에 폐렴 환자가 갑자기 늘어서 이렇게 폐렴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도 이 그래프에서 가장 윗단계를 보시게 되면 실제로는 이제 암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것도 압도적으로 많이 많았고요. 그런데 이제 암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사실 이제 보건의료 위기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이제 이런 암과 같은 이제 악성 신생물에 의한 사망이 가장 여전히 현재까지 큰 문제가 되는데요. 이게 이제 한 가지 예로서 제가 사례를 들어드린 거긴 한데, 암에 의해서 새롭게 사망자가 계속 늘어나는 이유는 일단 이제 암 발병률 자체가 많이 증가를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암이라고 하는 병은 조기에 발견을 하면 완치가 가능한 질병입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암의 진단율의 향상이 암의 발병률의 증가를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암에 의해서 계속 사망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이제 기술적인 한계가 있고요. 이제 뭐 의사가 진단에 대한 숙련도가 부족할 수도 있고, 어떤 이제 screening 검사의 불확실성 같은 문제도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 의료 접근성의 한계. 예를 들어서 검사가 너무 번거롭다면 사실 환자들이 검사를 잘 받지 않으려고 하겠죠. 이제 이런 접근성에 대한 문제가 있을 수가 있고, 이제 끝으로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있지만 사실 저는 제일 중요한 문제가 의학 지식 자체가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진단의 한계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어떤 상태가 암으로 발전을 하게 될지 사실 임상의사들도 정확히 모를 수가 있죠. 네, 이제 그렇다면 이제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서 현재의 의료 인공지능은 어떤 패러다임으로 접근하고 있는지 좀 말씀을 드리게 되면, 지금 현재 의료용 AI가 하고 있는 일들은 이렇게 뭐 영상을 진단하거나 이제 앞에서 많은 전문가분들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환자들을 잘 관리하고 또 데이터들을 좀 잘 감시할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의 의료 인공지능의 한계는, 현재 의료 인공지능이 하는 것은 어떤 표준적인 의료인들이 하는 기능을 그대로 따라하는 것에 많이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현대의학의 한계 범위에서 의사들이 만든 데이터가 있고요. 의사들이 생산한 데이터의 한계 내에서 최대한의 성능을 내는 거대한 의료 AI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개발이 되고 있다는 거죠. 물론 이제 뭐 예외도 있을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이제 그런 패러다임으로 이제 개발이 되고 있는데요. 저는 이런 관점에서 현재 집중하고 있는 패러다임의 의료 인공지능은 1세대 의료 인공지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렇게 의료 인공지능이 앞으로 하게 될 이제 어떤 발전상에 따라서 이제 몇 가지로 분류를 해보았는데요. 이게 약간 이제 시기별로 조금 겹칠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먼 미래가 될 수도 있기는 하지만 1세대부터 3세대까지 제가 의료 인공지능을 한번 이렇게 나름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보고 있는 의료 인공지능이 1세대 의료 인공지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렇다면 2세대 의료 인공지능은 어떤 모습이 될까요? 2세대 의료 인공지능은 지금 1세대 의료 인공지능이 잘 못하는 것들을 할 수 있는 그런 패러다임의 의료 AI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은 굉장히 거대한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하나의 큰 AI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한다면, 지금 사실은 의료기관별로 앞서 이제 전문가들이 많이 말씀하신 것처럼 병원마다 의료기관마다 사실은 병의 특성이 다르고 데이터의 특성이 다 다르죠. 사실 그래서 의료인공지능은 개별적인 의료기관에 맞추어서 작으면서도 강력하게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처할 수 있는 인공지능이라든지 조금 더 정말 이제 사람다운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럼으로써 좀 진정한 의미에서 의사의 의사결정을 좀 더 제대로 보조할 수 있는 AI라든지, 아니면 어떤 AI 방법론 자체가 의료 지식으로 편입될 수 있는 그런 패러다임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이제 계산정신의학 같은 경우라는 학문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인공지능이 학습하고 추론하는 원리를 정신질환의 진단에 활용하거나 이제 하는 그런 패러다임을 예를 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치료 최적화의 문제에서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예를 들어 뭐 알파고가 바둑을 잘 두는데 바둑 같은 경우는 바로 다음 수에서 내가 이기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최종적으로 바둑에서 이기는 것, 즉 이제 cumulative reward를 최대화하는 것이 이제 바둑의 목적이 되는데요. 이제 의료 진단도 마찬가지로 지금 당장 환자의 상태를 좋게 만드는 것보다도 먼 장기적인 관점에서 지금 당장은 조금 이제 환자의 치료 효과를 포기하더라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환자를 어떻게 하면 잘 치료하고 진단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들을 통해서 이제 이런 개념들을 가지고 치료 최적화를 할 수 있는 패러다임들이 이제 2세대 인공지능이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2세대 의료 인공지능까지도 이제 한계가 있습니다. 어떤 한계가 있냐면 역시 의사가 만든, 사람이 만든 의학 지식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한다는 거죠. 그 한계 내에서 이렇게 작고 강력한 의료 AI들이 많이 개발이 될 것이라는 것이 이제 2세대 의료 AI의 이제 패러다임의 한계라고 할 수가 있을 거고요. 그렇다면 제 생각에는 조금 더 나아가서는 AI는 결국 의학 지식의 확장에 기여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런 관점에서 이제 3세대 의료 AI를 정의를 할 수가 있는데요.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먼저 좀 일반론적인 말씀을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제 지능이란 뭘까요? 지능은 결국 다양하고 많은 task들을 유연하게 잘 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알파고나 챗 GTP 같은 경우는 바둑을 잘 두거나 텍스트를 생성하거나 이제 그런 것들은 굉장히 잘하지만 사실 그런 굉장히 할 수 있는 일이 한정적입니다. 그러니까 알파고 보고 바둑을 배운 알파고에게 오목을 두라고 하면 못하죠. 예, 그런 것처럼 네, 지금 이제 인공지능들은 굉장히 좁은 범위에서 높은 성능을 내는 이제 그런 약한 인공지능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사람은 굉장히 넓은 범위에서의 다양한 task들을 유연하게 잘 처리할 수 있으면서도 성능은 지금의 이제 그 state of art 인공지능에 비해서 좀 떨어지는 그런 지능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인공지능을 연구하는 연구자들의 목표는 넓은 범위의 일들을 잘하면서도 성능도 뛰어난 일반 인공지능을 만드는 것을 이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람의 지능과 인공지능을 생각을 해보았을 때 왜 이런 차이가 나타날까라고 생각을 하면 사실 이제 명확하죠. 인공지능과 그리고 인간의 지능이 할 수 있는 지능의 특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 인공지능을 만들기 위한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았을 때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지능과 인공지능이 잘 할 수 있는 지능을 잘 섞으면, 잘 융합하면 일반 인공지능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이제 그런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사람의 경우에는 이제 한두 개의 데이터만 보고도 굉장히 빠르게 학습할 수가 있는데 인공지능은 아직까지 그렇게 하지 못하죠. 하지만 인공지능은 굉장히 비선형적인 특징들을 잘 근사화할 수 있는 그런 유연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은 사람이 못하는 거죠. 어쨌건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3세대 의료 인공지능이 해야 할 일들은 결국 새로운 의학 지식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결국 지능이 확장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능이 확장이 된다는 것은 결국 이렇게 사람과 인공지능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지능의 특성들을 잘 융합해서 새로운 task를 잘 수행하고 새로운 지식도 만들 수 있는 그런 형태의 패러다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사람도 의료 인공지능이 아무리 뛰어나게 발전을 하더라도 의사도 계속 이제 인공지능을 계속 감독하고 가르쳐야 될 이제 인공지능에 의해서 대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인공지능을 계속 감독하고 가르쳐야 될 그런 역할을 부여받게 될 것입니다. 이제 그렇다면 이러한 역할들을 잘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결국 저는 human in the loop라고 하는 조금 고전적인 방식의 의사와 인간과 인공지능이 협력하는 방법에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의사에 의해서 인공지능이 발전하기도 하고 또 인공지능에 의해서 의사가 발전하기도 하고 또 이 과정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이루어지게 되면 결국 지능의 팽창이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이제 그에 대해서 어떻게 실험적으로 이제 그 개념을 증명한 부분도 나중에 이제 보이게 될 텐데요. 전통적으로는 인간과 인공지능이 협력하는 방법을 몇 가지 다음과 같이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아주 고전적으로는 이제 이런 형태를 생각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의료 인공지능과 의사가 같이 협력을 하면서 진단 task를 수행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틀리든 맞든 일단 이제 의료 인공지능은 뭔가 어떤 질병을 보고 이 질병이 어떤 것이다라고 하는 나름의 모델링을 통해서 뭐 prediction을 하겠죠. Prediction을 한 결과를 이제 의사에게 제시하면 의사는 인공지능의 판단을 보고 믿을지 아니면 말지를 좀 결정을 해서 이제 의사의 책임으로 어떤 진단을 내린다는 겁니다. 이제 그렇게 했더니 실제로 이제 그 이제 전문의보다는 조금 비전문의의 경우에서 훨씬 더 진단 성능이 진단의 어떤 결과가 뛰어났다는 그런 이제 연구 결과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게 아주 전형적인 의사와 인공지능의 어떤 협력 모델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액티브 러닝이라고 해서 의료 데이터의 경우에는 labeling이 되어 있는 데이터들이 작고 레이블이 없는 데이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인공지능이 굉장히 작은 어떤 버짓 환경 하에서 빠르게 최적화되고 빠르게 학습을 하기 위해서 학습을 하면 빨리 학습할 수 있을 것 같은 데이터들을 잘 선택을 해서 인간 의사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질문을 한 결과를 가지고 학습을 하는 거죠. 이제 여기 아주 또 고전적인 이제 human in the loop의 전형적인 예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의사의 힘에 의해서 이제 인공지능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이제 그런 학습 개념들이 많이 제시가 되었는데요. 이런 고전적인 모델에서의 문제점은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의사가 정확하게 모든 것을 다 안다고 가정을 하는 거죠. 사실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저는 요 개념들, 요 human in the loop 개념을 조금 바꾸어서 의사와 인공지능이 서로 양방향으로 human in the loop 모델을 통해서 발전하고 협력하고 이를 통해서 지능의 확장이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개념을 한번 테스트해보고 싶었습니다. 먼저 이제 이렇게 좀 새로운 개념의 human in the loop 개념을 소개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인간과, 여기서 인간이라고 하면 이제 의사가 되겠죠. 인간과 인공지능의 alignment 문제를 먼저 해결을 해야 됩니다. 이 alignment 문제가 뭐냐면 이런 거죠. 고전적으로는 인공지능 안전 문제에서 많이 대두가 되었던 개념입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지구를 구하라라고 했을 때 인공지능이 어떻게 지구를 구할 것인가, 사람들을 다 없애면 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과 비슷한 가치를 공유해야지 인공지능이 의미가 있는 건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어떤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치와 인공지능이 가지고 있는 가치들을 이렇게 잘 sharing하고 함께 나눌 수 있는 이제 그런 방법의 이런 정렬 문제를 계속 이제 풀려고 했던 것인데요. 이렇게 가치 수준의 정렬을 푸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이제 그 제대로 된 이제 human in the loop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내재적인 수준의 alignment 문제를 함께 풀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 CNN 같은 모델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visual cortex의 정보 처리 processing 과정들을 잘 모델링해서 만들어진 아키텍처잖아요. 이제 그래서 그 구조들 사이에서 예를 들어서 어떤 인간과 인공지능 모델의 차이점이 있을지 공통점이 있을지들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layer by layer로 이렇게 추적해보고 어떤 인풋이 있을 때 나오는 아웃풋에 대한 차이도 이렇게 같이 검증해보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그 alignment 문제를 내재적인 alignment 문제를 풀려고 했던 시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실제로 이제 의사와 즉 이제 인간과 인공지능이 어떻게 학습하는지 그리고 그 차이점은 어떻게 다른지들을 이렇게 계속 보려고 하는 과정 속에서 이제 인공지능과 인간의 alignment 문제를 풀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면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이런 방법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사람도 불확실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인공지능도 불확실성을 가지고 있고요. 그런데 그 불확실성을 어떻게 표현할지인가에 대한 방식이 인간과 인공지능은 어떻게 다르고 같을 것인가에 대한 비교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의료 이미지들을 의사에게 판독을 맡겼을 때 같은 의료 이미지라고 하더라도, 의료 영상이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불확실한 경우에는 이렇게 동일한 이미지라고 하더라도 시간 차이를 두고 이렇게 판독을 했을 때 결과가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 variability를 우리는 불확실성, 즉 이제 uncertainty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는데, 요거를 실제 임상의사 선생님 64명을 대상으로 이렇게 불확실성을 정렬하는 문제를 풀기 위한 실험을 진행을 한 결과 실제로 불확실성을 높게 인지하는 데이터일수록 그 판독할 때마다 결과가 달라지는 그 variability가 커졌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사실 이제 신경망 시스템도 동일한 방식으로 이제 인공지능을 그 불확실성을 표현을 하게 되는데요. 그 매칭을 했더니 실제로 신경망 시스템이 그 불확실성을 모델링하는 것과 사람이 불확실성을 모델링하는 것이 거의 매칭이 되더라라고 하는 그런 이제 결과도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일단 이제 지금 이제 그 인간과 AI의 alignment 문제를 푸는 하나의 예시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우리가 학습을 할 때 보면 사람도 마찬가지죠. 어떤 경험을 통해서 이제 학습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그 경험은 데이터를 통해서 학습을 하게 되죠. 데이터는 예를 들어서 이제 그림에 이제 개랑 고양이 구분하는 문제를 학습한다고 했을 때 이 데이터들을 AI 모델이든 아니면 사람이든 이렇게 제시해주게 되면 그 데이터를 통해서 일반적인 지식을 이제 습득하는 과정으로 요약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그런데 사람은 빠르게 학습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몇 개의 데이터만 가지고도 빠른 그 generalization을 할 수가 있게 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머신 러닝 시스템은 그렇게 하지 못하다는 거죠. 이게 사람이 이게 가능한 이유가 결국은 이제 사람은 기계학습에서 구현하지 못하는 one-shot learning, 즉 고속 학습이라고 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요. 요거는 이제 이런 겁니다. 사람은 불확실성이 높은 데이터들을 접할 때 불확실성을 확 떨어뜨리면서 빠르게 학습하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어떻게 우리가 인위적으로 사람의 고속 학습을 잘 유도할 것인지를 생각하는 것은 조금 어려운 문제죠. 그래서 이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왼쪽 그림을 보시게 되면 의사와 AI가 서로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이제 학습을 하는 과정을 생각을 했을 때 AI가 의사에게 정보를 제공할 때 그냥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의사가 가지고 있는 불확실성을 머신러닝의 힘으로 잘 계산을 해서 의사가 one-shot learning을 할 수 있는 방식으로 데이터를 제공해 보자는 것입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시게 되면 그러면 AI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의사에게 제공하면서 이렇게 one-shot learning을 했기 때문에 의사의 정보가 굉장히 이제 확장이 되는 그런 효과가 많은 작은 양의 데이터로 많은 것을 배우게 되는 그런 효과가 발생을 하게 되고요. 그렇게 학습된 피드백을 다시 AI의 성능 향상을 위해서 AI의 업데이트를 위해서 다시 한번 활용해 보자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과정들은 결국 어떻게 요약할 수가 있게 되냐면 보시는 것처럼 AI의 힘을 통해서 인간의 불확실성을 계산을 했고요. 그렇게 추정된 불확실성을 통해서 AI는 할 수 없는 고속학습을 인간의 힘으로, 인간 의사의 힘으로 대신 수행을 하고 이렇게 늘어난 정보를 다시 재귀적으로 AI 모델의 업데이트에 이제 활용을 해보겠다는 거죠. 그러면 AI가 실제로 제공했던 정보보다 많은 정보를 얻게 되는, 그러니까 작은 양의 데이터에서 AI 모델이 추출할 수 없는 정보를 인간의 힘에 의해서 추출해서 그걸 다시 AI 모델의 확장에 이제 활용을 해보겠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실제로 임상의사 92명을 대상으로 이렇게 실험을 진행을 했더니 굉장히 유의한 결과가 나타났고요.
이제 이런 과정들, 즉 AI도 어떻게 보면 사람의 지능을 가져와서 AI 자신의 지능을 확장시킨 결과가 되고, 인간도 마찬가지로 AI의 지능을 활용해서 자기 학습을 확장시키는데 활용을 한 결과라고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게 그렇게 확장된 지능이 서로 이렇게 정보를 계속 주고받는 과정이 반복이 되면 결국 의사와 인공지능의 공진화라고 하는 현상이 일어나고, 이것이 결국 어떤 지능의 확장으로 이어져서 새로운 지식을 진단을 위해서 필요한 새로운 지식들을 확장시키는 데 활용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네, 그래서 이제 뭐 결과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그 머신러닝의 힘에 의해서 정보를 확장시켰던 그룹과 아닌 그룹 차이에서의 그 정보가 증폭이 되는 효과가 이렇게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각각 박스에서 오른쪽 그림을 보시게 되면 그 오렌지 컬러의 바를 보시게 되면 이게 정보가 얼만큼 증폭이 되었는지를 이제 보는 건데요. 실제로 AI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인간 의사에게 제공을 했고, 이걸 다시 정보 증폭을 통해서 재귀적으로 자신의 업데이트에 활용을 했을 때 없던 AI 모델이 발견하지 못했던 정보를 잘 추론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저는 이제 하나의 어떤 이제 지능을 확장시킬 수 있는 개념으로서 하나의 사례를 이제 들고 그 연구 사례를 이제 보여드린 건데요. 이제 이런 식으로 의사와 인공지능이 서로 지능을 sharing하는 방식으로 협력 성장을 하게 된다면 결국 처음에 말씀드렸던 어떤 기술적인 한계에 의한 문제, 진단의 문제, 그리고 의료 접근성에 대한 문제도 그리고 함께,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 의학 지식 자체의 한계가 있는 부분들을 극복할 수 있는 부분에 모두 활용할 수 있을지 않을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AI 모델 자체의 성능 개량을 위한 어떤 접근이나 연구도 중요하지만 의사가 그 AI의 성장 모델에서 함께 어떻게 잘 협력하고 동반 성장함으로써 지능을 확장시켜서 진단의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 건지에 대한 관심과 연구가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 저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